염색약 성분의 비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염색약 속 유독물질인 암모니아, 그 독성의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 장미꽃의 암모니아 반응 실험을 해봤습니다. 각각의 투명 박스에 장미를 넣은 다음 한쪽 장미는 산소에 반응하게 두고
아,
다른 한쪽의 장미는 우리가 쓰는 염색약과 반응하게 두었습니다.
뭐 꽃에 바른 것도 아니고.
과연 암모니아의 독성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냄새가 아주 톡 쏘잖아요.
먼저 산소에 반응한 장미는 여전히 싱그러웠던 반면 염색약에 반응한 장미의 꽃의 색깔이 빠른 속도로 변했습니다.
갈색으로 저렇게 변했어요? 이게 진짜요?
여기서 꽃잎이 급격하게 변색된 이유는?
아민가스가 영향을 주는데 아민가스에 의해서 어, 결국은 이전 꽃잎의 색깔이 이전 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암모니아는 굉장히 자극성을 주는 이전 물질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하게 쓰는 화학약품이라도 노출을 안 시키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